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걸어요, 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요, 걸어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걸어요, 걸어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걸어요, 걸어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 하나님께 영광 되는 길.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하나님, 이번 한 주도 우리 예쁨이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 예배를 드리지만 마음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셔서 예쁨이 친구들의 믿음이 자라고 지혜가 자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세요. 전도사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 예쁨이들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하심을 깨달아 알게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와 늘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내가 가질래. 나만 잘할 거야. 내가 가질래. 나만 잘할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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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겸손하게 낮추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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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하나님은 높이셔. 내가 가질래. 나만 잘할 거야. 내가 가질래. 나만 잘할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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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겸손하게 낮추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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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하나님은 높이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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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하나님은 높이셔.
나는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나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나는 교회의 모임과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을 믿어요. 아멘.
이 많은 걸 언제 옮기지?
힘센 내가 있는데 뭐가 걱정이니? 나한테 맡겨. 내가 다 옮길 수 있어.
숭이야, 너 그러다가 다쳐. 이거 엄청 무거워. 같이 들자. 그러면 안전하게 옮길 수 있을 거야.
너 무슨 말이야? 내가 얼마나 힘이 센지 보여주겠어. 야, 자,
이게 무슨 일이야? 너 괜찮아? 거봐, 같이 들자고 했잖아. 그렇게 잘난 척 하더니.
숭이가 자신의 힘을 과시하며 무거운 짐을 혼자 들다가 그만 다치고 말았네요. 우리 친구들도 자기 자신이 옳다고 여기며 다른 사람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고 고집을 부리다가 다치거나 어려움을 당한 경험이 있나요? 자기만 옳다고 여기며 고집 부리는 교만한 마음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세요. 오늘 말씀 속에서 교만한 행동을 했다가 망하게 된 사람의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 말씀 속에서 만나보아요. 오늘의 말씀입니다. 잠언 18장 12절 말씀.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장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다. 아멘. 사울이 왕이 된 후 블레셋과의 전쟁을 하게 되었어요. 블레셋은 6,000명의 군사와 3만 대의 전차를 가지고 있는 엄청 큰 군대를 거느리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두려워 떨고 있었어요.
사무엘 선생님께서 대체 왜 안 오시는 거지? 오늘이 7일째 되는 날인데 빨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우리가 전쟁을 시작할 수 있는데 말이지.
왕이시여, 군사들이 하나둘씩 떠나가고 있습니다.
안 되겠다. 이대로 있다가는 군사들이 다 떠나가겠어. 전쟁을 시작해야 해. 그냥 내가 제사를 드려야겠다. 여봐라! 제물들을 가지고 오거라!
왕이시여, 그래도 제사는 제사장만 드릴 수 있는 건데 그것이 하나님의 법인데요.
내가 누구냐? 왕이 아니냐? 사무엘 선생님이 늦게 오시는데 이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 어쩔 수 없이 내가 제사를 드려야겠다. 번제를 드릴 준비를 해라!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는 제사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의 법이었어요. 그리고 이 제사는 반드시 제사장만이 드릴 수 있었어요. 그런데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자기 마음대로 제사를 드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였어요.
대체 무슨 일을 하였습니까?
군인들이 하나둘씩 떠나가고 선생님은 오지 않았습니다. 이대로 있다가는 블레셋의 공격에 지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오시기 전에 내가 먼저 제사를 드렸소.
왕이시여, 참으로 어리석은 짓을 하셨습니다. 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왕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왕을 세우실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은 왕의 마음대로 하려던 교만 때문입니다.
사울 왕이 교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자 하나님도 사울 왕을 버렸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자기 마음대로 하려는 사울을 더 이상 왕으로 세울 수가 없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안전하고 바른 길로 이끌고 나가야 할 왕은 누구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주의 깊게 들으며 따르는 겸손한 사람이어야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해요. 나의 생각과 방법이 옳다고 고집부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을 줄 아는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과 방법이 가장 지혜롭고 옳은 길이라는 것을 알고 순종해야 해요. 자기만 옳다고 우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이는 겸손한 사람은 어느 누구와도 사이좋게 지낼 수 있어요. 나만 최고가 되고 싶고 뽐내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러한 마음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에게 최고의 겸손을 보여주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세상에서 가장 높고 귀한 분이시지만 가장 낮은 모습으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시고 고난받으셨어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가난한 사람과 아픈 사람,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섬기셨어요. 스스로 낮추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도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경혜마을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언제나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말씀처럼 하나님의 백성으로 늘 말씀 따라 겸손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경혜마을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또한 예수님처럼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며 섬기는 귀한 경혜마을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날마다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담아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귀하게 사용하여 주세요. 모든 것을 주님께 아낌없이 내어드리는 경애마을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너의 날 축복하고 사랑해. 하나님이 만드신 친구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오늘은 너의 날 축복하고 사랑해. 하나님이 만드신 친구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너를 만드신 하나님 높이는 삶을 살기를 축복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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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축하해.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여호수아 1장 8절 말씀. 아멘.